원단이 약간 쭈리도 아닌 것이, 이거는 진짜 뭐 언니들 뭐 이런 스판 이런 건 말도 하지만 우리 집은 그냥 핏만 봐봐. 바지들이 다 비슷비슷해 보여서 언니들이 제가 핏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호박 바지인데 이런 바지들 사실 싫어하면 못 입어. 근데 느낌으로 입는 거야. 언니들 배정남 아시죠? 배정남 쳐가지고 한번 봐봐. 배정남 옷들이 다 이런 스타일이거든요. 내가 너무 좋아하고. 근데 여기를 앞에를 한번 보여드릴게. 근데 까만색이라 내가 흰색 입었으니까 좀 보일까? 응. 여기들 언니 우리가 이렇게 잡아주는 핀탁이 파이핑 처리가 하나 둘 양쪽에 두 개씩 잡혔어요. 그래서 절개로 엮은 거야. 그러다 보니까 바지 폭이 넓어지겠지. 밑단은 또 밑단대로 이렇게 우리가 약간 이렇게 호박빛 느낌으로 연출을 해놓으니까 이 바지가 뒤에는 주머니 하나인데 진짜 얘는 언니들 편해. 편하고 진짜 보세요. 뒤에 바지 사이즈도 얘는 진짜 뭐 88, 99까지 가능해. 이렇게 통이 있으니까. 근데 언니들 제가 항상 얘기했지? 날씬하면 날씬할수록 이게 통이 커서 못 입겠어요가 아니야. 날씬한 언니들은 이렇게 루즈하게 더 이쁜 거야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이건 진짜 우리 집 뭐 스타일은 멋쟁이 언니들이어야지 입을 수 있어. 바지를 진짜 봐봐요. 이렇게. 요렇게 진짜 이 끈도. 이게 바지가 언니들 줄이 아니다. 얘 줄이 아니고 우리 지샌더 바지가 사고가 났잖아요. 원단이. 아, 참말로. 그래서 정말 얘도 언니 텐션이 되게 좋은 바지예요. 그리고 이렇게 줄이 바지 아니야. 줄이 바지 아니고 정말로 이 바지 같은 경우야말로 저는 사실 지샌더 바지 핏보다 이 바지 핏이 더 이쁜 것 같아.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. 지샌더는 통이었잖아. 그쵸? 그래서 요 바지 언니들 진짜 느낌 있다. 이렇게 우리 플랫에다가, 아, 원래는 망사 플랫이 언니 저희 신상 원래 저희가 팔던 게 지금 입고가 안 돼서 원래 여기다 망사 플랫 딱 신어줘서 딱인데. 어때? 딱 이쁘죠? 그리고 요 지금 티도, 이 티가 지금 언니 지연이 지금 엄청 되고 있어서 제가 이거는 미리 싹 다 받아놓을 거야. 왜냐면 이 티도 지금 언니 여기들 보세요. 이렇게 얘 안겸에 안감 자체가 아니라 아예 여기 전체를 다 이렇게 이걸로 박아버렸어. 그래서 작업도 심하고 단가도 솔직히 조금 면티치고는 있는데, 그래도 요런 포인트가 또 언니들 어때?